안녕하세요. 기업 IT 프레임워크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이 앞에까지 여덟 번에 걸쳐서 제가 이제 그 프레임워크를 위한 기본 컨셉들에 대해서 설명을 무지하게 했죠. 오, 그거 되게 중요하고요. 그걸 거기서 끝나면은 여러분이 재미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실제로 그거 갖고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거를 오늘부터 시작해서 쭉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하나마다 다 의미가 있어서 제가 만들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한번 열심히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할 건 뭐냐면 내가 만약에 이제 영화에 대해서 관리를 하고 싶은 거죠. 그럼 이제 처음에 이제 뭐 업무 조사를 막 했죠. 하다 보니까 뭐, 뭐 타이틀, 뭐 장르, 뭐 그다음에 뭐 상영 시간, 그 영화 상영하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관련 있다고 이제 내가 이제 판단을 한 거죠. 그리고 어떡하죠? 그걸 이렇게 묶었죠. 타이틀, 장르, 그죠? 그 다음에 시간, 상영하는 시간이죠. 그 다음에 상영하는 거. 간단하게 그냥 플레이를 했습니다. 이거 묶어서 클래스 선언을 했지요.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요, 요거는 뭐죠? 요거는 파- 요 파랑으로 박혀있죠? 요거는 뭐냐면 기업 IT 프레임워크입니다. 그 이 프레임워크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짜야죠. 이제 영화를 관리하는 프로그램. 영화의 상영 시간을 갖다가 뭐 scheduling하는 프로그램. 아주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만- 만들어지겠죠. 그 프로그램들이 다 공이 뭐를 쓸까요? 무비를 쓰겠죠. 물론 딴 클래스 쓸 수 있겠지만 일단은 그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걸 갖다 뭐라 하냐면 그 일반 응용 프로그램. 그리고 이 응용 프로그램은 반드시 뭐에 의해서 만들어져야 된다? 기업 IT 프레임워크에서 제공하는 이 클래스에 의해서 만들어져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이 요 개념을 알아야 돼요. 아, 그러니까 이 프로, 이- 여기 있는 이런 프로그램도 막 짜는, 인사관리 같은 걸 막 짜는 게 아니고요. 인사관리, 생산관리 짜기 위해서는 우리 회사가, 회사에 어떻게 되어 있나를 체크를 해보고, 그래서 관련 있는 것들을 묶어서 클래스를 만들어 놓고, 그 상태에서 짜야 돼요. 그래야 이 프로그램이 크기 때문에 여러 명이 개발하잖아요. 또 한번 개발해 놓으면 여러, 두두 쓸 거잖아요. 유지보수도 잘 돼야 되잖아요. 그럴 때 그걸 관리하기가 쉬운 거예요. 이해, 일단 이해하셨죠? 자, 봅시다. 그럼 이제 짰어요. 뭐, 뭐, 큰 문제 없어 보이는데, 그래도 이제 컴파일도 하고, 테스트까지 다 했어요. 뭐, 괜찮죠. 그랬는데, 좀 지나다 보니까, 아, 이러는 거죠. 아이씨, 그, 그 배우에 나온, 누- 배우 어떤, 영화에 어떤 배우가 나왔는지가 또 관리가 돼야 되네요. 라고 이제 상황이 바뀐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프로그램 원래 바뀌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그래서 자, 그때 보세요. 그러면 영화에 배우가 나왔어. 그 배우를 배우를 저장하기 위해서 여기 보면 movie에 보면 string actor라고 해서 이렇게 집어넣을 거냐. 또는 보면 actor도 많이 있죠. Actor도 뭐 이름도 있고 성별도 있고, 그죠? 뭐 중요 출연작도 있고 여러 가지 actor도 관련된 것 되게 많지 않습니까? 그럼 그런 것들도 딴 데 쓸 수 있지 않겠냐는 거죠. 우리가 앞으로 우리 영화를 관리하는 우리 회사의 특성상 배우들에 대한 것들도 따로, 배우에 대한 걸 따로 관리하는 프로그램도 있지 않겠냐라는 생각도 드는 거죠. 잘 보세요. 기업 IT 프레임워크를 만드는 담당자는 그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우리는 배우 actor를 따로 하지는 않을 거야. 이름만 알면 돼. 더 이상 안 할 거라고 그 다음에 판단하면 movie에다가 그냥 여기다가 string actor라고 넣으면 되죠. 그죠? 근데 만약에 아, 앞으로 우리가 일이 커지다 보면 배우 프로필도 따로 관리할 수도 있겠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그리고 또 배우, 배우에서 배우에 대해서 관리할 항목도 늘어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Actor를 여기서 보신 것처럼 별도의 클래스를 만들어야 돼요. 자, 먼저, 먼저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배우의 이름만 있다고 생각할게요. 이름하고 무엇을 연기합니다. 뭐 동작 하나 해서 actor를 선언했어요. 그죠? Actor를 클래스 선언하고요. 그런 다음에 내 movie에서는 actor형을 가지는 actor죠. 그죠? 이, 이 actor는 이 movie에 있는 actor죠. 그렇게 추가를 한 거죠. 요건 어떤 의미죠? 아, 액, 그럼 만약에 이제 그래가지고 예를 들면 그래가지고 만들었어요. 그럼 이제 여기서 이 프로그램에서 이제 actor도 쓸 수가 있죠. 어떻게 쓰는지 상관없죠. 어떻게 여기서 보면 actor. 그래서 one, movie one, 그죠? One 점 actor에 있는 name. 이 actor에 보면 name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actor의 name은 탐 크루즈. 어, 제, 제 영문 이름이 탐 크루즈입니다. 우, 웃으시면 안 돼요. 어, 어쨌든 이렇게 쓸 수 있게 되죠. 요거는 뭐죠? 기업 프레임워크. 요거는 어플리케이션. 만약에 프로그램을 짜는 사람이 어유, 이거 기존에 주신 클래스의 movie에 보면 배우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지가 여기서 배우를 넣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프레임워크 하는 사람한테 얘기를 해서 그 다음에 판단을 해서 아, 우리는 actor를 분리시켜야겠다. 아니면 합쳐야겠다. 결정해서 어쨌든 한 다음에 이렇게 짜놓으면 그걸 갖다 쓰는 거죠. 그 사람은.
앞으로의 프로그래밍은요, 이게 명확해야 돼요. 이게 혼돈되면 어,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요? 이 개발자들이, 이쪽 개발자들은 숫자가 많잖아요. 여러 명이 짤 거기 때문에 일괄되게 개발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저 나름대로 저는 이제 이런 거죠. 그래서 이런 어플리케이션들에서 자주 갖다 쓰는 그런 클래스를 우리가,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제가 이제 이름을 정한 거예요. 중요 클래스라고 이름을 붙이기로 해요. 그래서 중요 클래스인 경우에는요. 자, 보세요. 중요 클래스 이렇게 있어요. 여기서 만약에 이제 만약에 여기다 여러분 여기다가 actor name 이라고 썼잖아요. 근데 마치 actor의 나이도 관리해야 된다고 하면 어떻게 돼요? actor의 나이를 또 추가해야 되죠. 이게 이게 바뀌면 어떻게 돼요? 이게 바뀌면 이게 다 바뀌죠. 그죠? 그렇죠? 여러분 오씨피에서 설명했어요. 그런데 요거 갖다가 만약에 movie 갖다가 actor라고 이렇게 써, 써놓게 되면 actor의 나이가 나이가 늘어나면 뭐 integer age 이렇게 늘어나면 이거는 바뀌나 안 바뀌나요? 안 바뀌죠. 어쨌든 에이, age를 쓰지, 쓰지 않는 한 이건 안 바뀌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이 중요 클래스는요, 어떤 용도가 있냐면 여러 프로그램에 의해서 사용되는 클래스를 말해요. 그런 클래스는 변경되면 안 돼요. 그러면 뭐가, 뭐가, 이게 변경되면 뭐가, 뭐, 뭔 일이 벌어져요? 이것도 다 컴파일 다시 해야 돼요. 심각하죠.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이 현명하게도 actor를 분리시켰으면 이렇게 나중에 actor의 나이를 어 배우의 나이도 관리해야 되는데요. 라는 요구사항에서 나이를 추가한다고 치더라도 이게 바뀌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나이를 쓰지 않는 한 이것들은 컴파일을 다시 하지 않아도 되죠. 물론 뭐 요걸 추가했을 때 컴파일 하지 않아도 될 수 있도록 지어 만들어주는 게 뭐 MyBatis 같은 그런 프레임워크 있어요. 그 나중에 설명을 할 거예요, 제가. 지금 현재로서는 객체지향의 컨셉만 갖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가 이해되시죠? 지금 제가 설명한 게 뭐냐면 중요 클래스의 개념. 그 중요 클래스가 바뀌지 않도록 해야 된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뀌면 이게 다 바뀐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를 사용하는 이, 이쪽에 수십 개의 프로그램이 다 바뀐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쪽에서 만약에 변동이 있을 것 같으면 분리시키라는 거죠. 우리가 이미 앞에서 원리를 설명했어요. 실제로 이렇게 쓰는 거라는 걸 여러분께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좋아요.
오늘 중요 클래스의 컨셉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자 볼까요? 이제 하다 보니까 아 이거 영화에는 배우가 여러 명 나와야 되는데요. 뭐 그렇게 되는 거죠. 그, 그걸 처음부터 고려하지 않았으면 이건 요구상의 잘못이죠. 뭐. 어쨌든 배우가 여러 명, 여러 명 나와야 된다면 어떻게 하면 되죠? 간단하죠. actor형을 가진 actor를 배열로 처리하면 되죠. 그죠? 여기는 두 명 나오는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여기 이건 안 바뀌죠. 자, 보세요. 지금 여러분이 이 프로그램을 개발하면서 어떤 식으로 개발했냐면 처음에 우리가 이, 이런 프로그램을 바로 짜지 않고요. 여기서 저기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무슨 형? 무비라는 형을 미리 선언했어요. 그죠? 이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형이 뭐가 있어요? 무비라는 형이 있잖아요. 무비라는 형, 변수, 형을 가지는 one이라는 변수를 선언했네. 이걸 미리 선언했죠? 그 무비가 가져야 되는 속성들에 대해서 묶어, 관련 속성을 묶어놨죠? 그리고 이 속성 중에서 actor라는 것들은 향후에 뭐 여러 가지가 추가될 소지가 있어. 그런 것들을 어떻게 분리를 시켰죠? 하나도 안 어렵죠? 어렵지 않죠? 그럼 actor를 꼭 분리시켜야 되냐? 그렇지 않아요. actor에서 actor의 name만 하면 그냥 여기다 스트링 한 다음에 actor name이라고 변수 하나만 주면 되죠? 근데 그게 또 추가돼, 앞으로 추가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판단이 들면 어떻게 하면 돼요? 분리를 시켜야죠. 그래야 여기에 이름 같은 게 추가, 이름이나 뭐가 또 추가되더라도 이 중요 클래스가 바뀌지 않으니까 얘도 안 바뀌죠. 그죠? 물론 뭐 추가된 거 이거를 써야 한다고 하면 또 뭐 바뀌겠지만 어쨌든 뭐 그런 경우에는 또 별도의 솔루션이 따로 있으니까 그건 일단 접어두고 현재 설명까지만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하셨죠? 좋아요. 오늘, 오늘, 오늘 설명한 간단한 프로그램 갖고 내가 여러분께 설명할 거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컨셉을 바꾸셔야 됩니다. 프로그램은요, 자동차나 망치와 같이 만들어진 것을 하는 게 아니에요. 프로그램은 사용자의 요구에 맞춰서 제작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 프로그램은 사용, 자동차나 망치와 같이 사용하다가 뭐 버리고 새로 사고 그러는 게 아니고요. 프로그램은 사용자의 요구, 요구에 맞춰 제작하고 그거 제작된 것을 지속적으로 수정, 보완, 발전해 가는 거예요. 요게, 요게 중요하죠. 프로그램은요, 사고 버리는 게 아니라니까요. 맞춰서 수정, 보완, 발전해가는 존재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짤 때 아이티 프레임워크가 필요한 거예요.
이런 기업의 프로그램 요구사항은 당연히 변하고 당연하죠. 안 변하면 이상하죠. 요구사항이 안 변하는 건 말도 안 변하는 게 말이 안 돼요. 그럴 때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IT 프레임워크가 만든 거, 만들어진 거고요. 어, 사실은 요즘 인공지능 얘기도 많이 하지만 인공지능도 물론 되게 가치가 있지만 인공지능이 쓰이는 분야는 정해져 있죠. 이 기업 IT 프레임워크는요, 모든 프로그램에 적용되는 거예요. 저 개인적으로 보면 사실은 인공지능보다 더 중요한 거, 중요한 개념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일단 제일 간단한 프로그램을 갖고 내가 중요 클래스라는 컨셉을 설명했습니다. 여러분에게. 물론 제가 정의한 거지만 개념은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거기다가 이 클래스를 구성한 요소가 바뀌는 경우에 대한 대처 방안까지 설명했습니다. 요거는요, 여러분이 제가 요 앞에 설명했던 그, 그 bad smell을 해결하기 위한 뭐 여섯 가지 원칙에 속하는 것들을 갖다가 실제로 프로그램 예로 보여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셨죠? 오늘 설명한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제 요 다음 시간부터는 계속 저 이거는 실무 예제를 들어가면서 이렇게 설명할 겁니다. 오늘, 오늘은 좀 쉽지만 내일부터는 요 다음 시간부터는 좀 어려울 거니까 정신을 바짝 차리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